자, 어제 밤에 여기 흙을 싼다고 높이 싼다고 쌌는데 <laughs> 지금 와보니까 아, 아쉽네요. 이렇게 조금 더 높이 쌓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그 캥거루, 캥거루라는 그 바위솔을 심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도 괜찮긴 한데, 아, 조금 높이 쌓겠습니다. 자, 이끼, 이끼를 지금 조금 있는 걸 씌웠는데요. 자, 이 이끼를 물을 묻혀서 조금 더 씌울 거예요. 아, 이끼를 다 씌우고 나서, 아, 자, 이끼는 항상 아래부터 씌워야 된다 그랬죠? 아래부터 씌워야지, 어, 위에서 물을 뿌리고 그러면, 아, 벗겨지지 않거든요. 어, 물을 묻혀준 이끼를, 아, 이렇게 아래부터서, 음, 이렇게 아래부터 씌우고, 와, 이건 완전 크네요. 이거를 물이 조금 지금 안 묻었는데 다시 여기다가 묻혀줘야지. 아, 여기는 아까우니까 조금 떼서 여기다가 또 붙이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끼를 다 씌울 겁니다. 이끼 씌우고 나서 다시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이 캥거루, 캥거루를 심을 생각인데요. 아, 이 캥거루가 요거하고, 어, 잠깐만요. 요거, 요거하고 색상이 좀 많이 다르죠. 다른데, 어, 그 바위솔 다육은, 다육과는 다 마찬가지지만 식물은 그 일조량이나 토양이나 이런 것에 의해서 조금씩 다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 집에서 가져온 거고요. 요거는 천재이모, 어, 형님네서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색상이 다른데 요거 섞어서 여기에다가 그 한 작품, 이렇게 아쉬운 대로 아주 대작이에요. 대작. 이것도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심어 보겠습니다.
지금 그 이렇게 줄을 맞춰서 심을 거예요. 오늘은 줄을 좀 맞춰서, 어, 줄을 맞춰서 심을 건데, 자, 이거 심을 때는, 음, 이제 모주를 다 이거 캐온 거잖아요. 이거는 어, 이게 이제 자구를 떼온 게 아니라, 자, 모주를 이렇게 캐왔기 때문에 이 털어내고, 이거 털어내고, 어, 뿌리도 너무 길면 이렇게 좀 잘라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잘라주고 해서 요거 여기까지 지금 벌써 자구가 달리고 있는데 제가 그냥 모주를 좀 뽑아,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흙이 잘, 잘 저기 할 수 있도록, 어, 심어주고, 그래서 조금 구멍을 크게 판 다음에 이 양옆에 흙이 그 뿌리에 잘 닿도록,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끼가 충분히, 음, 잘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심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것도 이제 자구를 달기 시작하면 엄청 커져요. 커져서, 어, 이제 그 너무 빽빽하게 안 심을 거예요. 너무 빽빽하게 안 심고 조금, 어, 모주를 지금 벌써 자구가 많이 달렸으니까 이게 너무 빽빽하게 심으면 작거든요. 모든 과일이나 식물이나 많이 열리거나 빽빽하게 심으면 크지를 못하니까 저는 그래도 나중에 이렇게 다 찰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자구가 달리면서 엄청 이제 풍성해지겠죠. 자, 조금 있다가 이거를 다 심은 다음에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캥거루 완성, 완성했습니다. 자, 완성했습니다. 여기 다 심고도 자, 이만큼이 나와서 다시 한 작품 만들 수 있겠네요. 지금도 자구 달리기 시작하는데 엄청 자구 달리면 이제 풍성해지고 예쁠 거예요. 자, 이렇게 완성, 완성했는데요. 이게 지금 항아리가 조금 높아서 제가 이렇게 위를 잘 못 비춰요. 이렇게 그냥 카메라만 가야지 제 눈으로는 볼 수가 없어요. 아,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캥거루예요, 캥거루.
여기까지 잘 보고 오셨죠? 셋째 이모께서 캥거루 바위솔로 커다란 작품 한 점 또 만들었네요. 다음 영상은 새로운 구독자님께서 궁금해하시는 처음부터 흙 쌓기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샘골 바위솔 농원의 더 많은 공사 진행 상황과 멋지게 변모해가는 모습을 감상해 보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날마다 행복한 나날 되세요. 고맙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숙자이모였습니다.